오늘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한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제 큰 장로님이 저 꼬맹이 하나를 못 해봐서 에, <clears throat> 아마 유태영 집사가 애리 때 저랬나 보죠. 예. 아, 얼마 지나면은 뭐 전혀 아닌 척 모른 척 서 있을 거니까. <clears throat> 아이들 아까 이제 이 층 유치부실을 갔는데요. 넓잖아요. 넓으니까 이제 뛰어다니기 좋잖아요. 막 열심히 뛰어다니. 우리 김시영 성도 하는 말이 여기서는 예배하기 더 힘들겠다. <laughs> 애들이 이제 워낙 넓어서 좋으니까 뛰어다니니까 <clears throat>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에, 괜찮을 겁니다. 에, 뛰다가 졸리면 자겠지. <clears throat> 자, 오늘이 이제 여자의 후손이고 어, 우리에게 또 세상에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죠. 예, 정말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선물 중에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먹으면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게 확정적이고 예, 정확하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걸 금방 잊어버리고, 우리식으로 표현을 해보면은요, 오늘은 하나님하고 열심히 같이 일을 했어요. 교제를 했어요. 짐승들 데려오면 이름 짓고 새들 데려오면 이름 짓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고 이제 잠깐의 이제 시간이 어떻게 지났는지 모르지만 다음 날 하나님을 배반을 한 거예요. 그게 이제 누구의 모습입니까? 그게 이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는 사실. 어, 근데 우리는 그보다 훨씬 더 부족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때는 그래도 죄성이 없는 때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러한 때에 그렇게 하나님을 배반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교만과 탐심에 잡혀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그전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그 순간 바뀐 겁니다. 예, 얼마나 한탄스럽습니까? 쉽게 말해서 금이 똥 됐으니까. 예.
영원한 똥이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얼마나 한탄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같으면은 인간아, 에? 그래도 네가 생각이라는 것이 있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그게 저와 여러분의 반응이죠. 그렇죠? 예. 우리는 분명히 그렇게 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 오셨어요. 와가지고 이제 아담은 너 어디 있니? 물어봐요. 몰라서 묻는 건 아닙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는 건 아니에요. 보고 계셨어요. 그건 뭘 뜻하는 겁니까? 그만큼 저와 여러분을 인정했고 존중했고 어, 신뢰했다라는 말이죠. 그런 사랑을, 그런 신뢰를, 그런 인정을 어, 배반하고 나서 하나님이 이제 기다리시는데 나오지 않습니다. 아, 그러고 숨어 있습니다. 아, 무화과나무 잎을 따가지고 가립니다. 그게 가려집니까? 무화과나무 잎을 뭐로 묶었을까요? 아마 영쿠를 끊어가지고 그걸 묶어서 했을 겁니다. 제가 올해 오이를 묶어놓을 때 끈을 쓰지 않고 그 줄기식물 있잖아요. 그거 끊어가지고 그걸로 묶어놨거든요. 가을 될 때까지 끄떡 없어요. 그것이. 아마 그들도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예. 그러고 이제 시간이 한참이 지나죠. 아, 이전 성경에는 날이 좀 서늘할 때, 지금 성경은 이제 바람이 불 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보면 이제 이전 성경에 약간의 의역을 해준 거죠. 시간이 얼마만큼 지났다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동산에 거닌 소리가 들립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무슨 소리가 납니까? 뭐 한 겁니까? 이제 아담에게 이제 사인을 준 거죠. 이전처럼 하던 것처럼. 그랬었을 때 아담과 여자가 그때라도 뛰어와야 돼요. 네, 그때라도 뛰어와야 돼. 그러는데 뭐 합니까? 숨습니다. 이런 걸 뭐라고 그러니까 이런 걸 치매라고 그래요. 예. 우리가 다 나이가 들면 치매가 오는데요. 아, 치매가 오면 어떻게 합니까? 오줌똥을 싸죠. 그럼 그걸 내놓으면 되는데 그걸 뭐예요? 그걸 숨겨요. 그럼 냄새 안 납니까? 예, 이게 아무렇지도 않은 거 진짜 안 그런 거지. 다 그래요. 보면은 예, 숨겨. 뭐든지 숨겨요. 그 다음에 뭐예요? 숨긴 다음에 잊어버려요. 어디다 숨겼는지를 몰라. <laughs> 정말이에요. 예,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마치 치매와 같이 정상적인 의식 자체를 마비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니까 숨습니다. 부르니까 나오긴 꾸역꾸역 기 나오긴 기 나왔어요. 그래서 나와서 이제 하나님이 묻습니다. 왜 숨었니? 하나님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내가 발가벗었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묻습니다. 누가 너의 벌거벗었음을 누가 너에게 먹지 말라 한 어, 그것을 먹게 하였느냐라고 책임을 묻죠. 자, 그럴 때 뭐라고 대답합니까? 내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사서 내가 먹었잖아요. 그러죠? 그래 놓고는 누구 탓합니까?
그래놓고는 내 살 중에 살이요 내 뼈 중에 뼈라고 했던 자기 아내 탓을 해요. 이런 찌질한 남자. 아, 진짜 이건 찌질해도 보통 찌질한 게 아니에요. 죄가 원래 그래요. 그래서 어, 이렇게 죄가 있는 곳에는 뭐가 없어요? 예, 그런 정당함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거기서도 회개하지 못하고 또 남 탓하고, 심지어 누구 탓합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함께하게 한 저 여자 때문에 그랬는데요. 하나님 탓까지 하잖아요. 그러죠. 이게 이제 우리가, 제가 왜 이 얘기를 지금 하냐면요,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비겁하고 어, 사악하고 못났는가를 지금, 지금 짚어보는 겁니다. 그래 이제 하나님 여자한테 묻잖아요. 너는 왜 먹었는데? 뱀이 나를 속였으므로. 무슨 얘기하잖아요. 내 눈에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서 먹었어. 이건 빼요. 내 마음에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왔던 그 죄성은 숨겨요. 죄를 숨기는 거죠. 본, 이게 본성인 것 같아요. 저도 하나님을 처음 만났었을 때요, 하나님을 만나 주셨어요. 자, 그랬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내가 그래도 괜찮은 사람, 예, 괜찮은 사람, 괜찮게 살아왔고 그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아, 내가 괜찮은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둘이 떨어져 앉아있어. 예배 시간에 이 한 시간을 장난하고 있으면은 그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애도 아니고 말이야. 군대는 안 갔으면 말도 안 해. 군대까지 갔다 와가지고. 철이 좀 있어야지. 우리는 이렇게 한다니까요. 근데 이건 정당한 거야. 해야 돼. 못 써요. 예. 어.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는, 내 자신도 그랬어요. 내 안에 있는 내 죄를 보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안 봤어요. 모른 척 한 거예요. 안 그러는 척. 그런데 하나님은요, 얼마나 참 부드러우신 분인지요. 조그맣게 달래셔가지고 달래고 기다리고 달래고 기다려가지고 마침내 그 죄를 직면하게 하더라고요. 정면으로 딱 마주보게 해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를 피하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걸 맞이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어요. 그 전에는 껍데기로 서요. 그걸 딱 맞이하고 나니까 진짜 하나님 앞에서 딱 서게 되는데요. 그 요한이 천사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 무릎이 꿇어졌다고 그러잖아요. 천사 앞에. 저는 그거 이해해요. 그 죄를 딱 맞이하는 순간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이제 다른 거 없어. 그냥, 그냥 거꾸로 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
내 힘으로는 이 죄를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그러고 하나님 앞에 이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으면서 십자가를 잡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즉 인간이 그 죄를 감추고 있는 그 사악한 상태에서, 그 죄악으로 가득가득 가득 차 있는 그 상태에서 그런 인간을 향해서 회개할 걸 기대하셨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렇죠? 그런 자리에 하나님 뭐 하십니까? 오늘 본문입니다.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여자의 후손이라고 그래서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우리가 이 여자 후손 말씀을 보고요, 마태복음 일 장을 가잖아요. 그러면은요 이렇게 나오죠. 아브라함과 다윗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해서 쭉 남자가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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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가 낳고 남자가 낳고 남자가 낳고, 그러다가 이제 십육 절에 가면은 요셉과 정혼한 마리아에게서, 요셉이 낳은 게 아니에요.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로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게 딱 나와요. 쉽게 말해서 동정녀 독생자, 이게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자 후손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닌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오시겠다라는 얘기예요. 그 약속을 누구한테 줬다고요? 이 죄인에게 줬다니까요. 그 죄인에게. 이걸 뭐라고 그러면 이걸 은혜라고 그래요. 저와 여러분은 이 은혜를 하나님 안에서 인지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있는 그 생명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은혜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뭘 받은 겁니까? 예, 예수님이라는 우리의 영원한 제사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요한은 말합니다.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심이라. 얼마나 놀라운 복음입니까? 우리는 이 사랑을 받은 자들, 빚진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무슨 빚입니까? 만 달란트를 탕감받았다고 비유될 만큼, 예, 만 달란트를 우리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것을, 절대 감당할 수 없는 것을 해결해 주신 그 은혜를 입고 사랑을 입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다른 무엇을 증거로 잡지 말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요, 하나님의 선물의 증거라는 것을 잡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을 우리가 딱 잡는 그 순간 뭐 할 수 있습니까? 이제 저와 여러분의 모든 과거에 실패했던 삶들은 변화가 됩니다. 어떻게 변화됩니까? 그전에는 혼자였잖아요.
부모님이 계셔도 도와는 주지만은 어차피 내 인생 내가 살아야 되거든요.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받습니다. 근데 그 사랑에 겨워하는 청소년들을 본 적이 없어요. 아, 우리 엄마 아빠 나를 너무너무 사랑해. 감사해. 난 너무 행복한 사람이야. 엄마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 그런 적이 없어. 거의 없어요. 있긴 있어, 있는데 거의 없이 그냥 막 뭐 툭툴거리고 짜증내고 화내고, 어, 심지어 우리 어려서는 그러려면 나를 왜 낳았어? <laughs> 지금 생각해도 웃겨요. 아니, 이놈 새끼들이 어지간히나 말을 안 들었으면 부모님들이 그랬겠어요. 그러면은 그 부모님한테 데려가는 그러려면 나를 왜 낳았어? <laughs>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수준이 그런 수준, 이런 안 되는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셨고 우리는 그 은혜를 입었잖아요. 그래서 살아가는 날 동안에 어떤 어려움을 만나고 문제를 만나도 흔들리지 마세요. 왜요? 그 사랑과 그 은혜가 이미 영원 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있는 건 분명하고 앞으로 영원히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럼 뭘 보면 됩니까? 부족한 내 모습도 보지 말고 지나가는 실패도 보지 말고 연약한 내 환경도 보지 말고 지금도 나를 위해서 나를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부르고 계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 돼요. 그걸 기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만나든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기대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항상 있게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 기대를 가진 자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사단이 어떠한 미혹과 유혹과 핍박을 가한다 하더라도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우리 손양원 목사님이나 주기철 목사님을 바라볼 때 저는 그분들에서 뭘 봤느냐? 이분들이 그 사랑에 그 은혜에 감격해서 그 주님을 기대했다라는 사실. 그럼 이 기대가 크니까 어느 정도가 됩니까? 육신이 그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데도 그걸 이길 힘이 된다라는 겁니다. 놀랍죠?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겪었던 그 고통들을 유튜브 쳐보면 돼요. 아들 장로님이 한 시간 한 사십오 분 돼요. 길죠. 근데 저는 또 그게 이렇게 듣고 있으면서 신기한 게 참 담담하게 말씀을 하죠. 그 긴 시간을. 그런데 말이 꼬이거나 중첩되지가 않아요. 그럼 느낀 게 뭐야? 아, 성령 하나님께서 저분의 말씀을 지금 붙들고 계시구나라는 걸 느끼거든요. 예. 손양원 목사님 보세요. 결국은 이제 어, 육이오 때 이제 순교를 당하시죠. 이제 여순 사건 때 친구가 아들을 죽이잖아요.
그게 사상이에요. 믿음은요, 복음은요, 원수를 쌓아안고 보듬어 안지요, 죽이지 않아요. 그러나 사상은 친구를 쏘아서 죽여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저건 믿음이 아니라 저건 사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편을 가르고 사람을 찍고 나누고 미워하고 증오하는 것이다. 그건 믿음 아닙니다. 구원 없습니다. 냉혹한 사실입니다. 뭐 어찌어찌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예. 아마 대부분이 못 믿으실 텐데요. 그렇지 않아요. 절대 사상은 사랑이 없어요. 그러나 복음은 자기를 죽이는 자를, 아들을 죽인 자를 양자로 삼아서 경찰서에 살려내잖아요. 나중에 진압이 되고 나서 이제 처형을 시작을 했잖아요. 다시. 그럴 때 그 아들을 빼낸 게 누굽니까? 용서해서. 그게 뭐 아들을 잃은 손양원 목사님. 그래 살려내잖아요. 그게 뭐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을 가장한 사상은 그렇지 않죠. 예. 우리는 그걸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여러분은 내 개인적인 어떤 감정에 속한 말을 이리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더 가슴 아픈 사람 실은 저예요. 왜요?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서기가. 진짜로 부끄러울 일이에요. 복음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 기대가 있는 사람은 이겨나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기대가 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기대를 저버린 게 다윗이었어요. 자신은 그게 너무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내가 이 안에 가지고 있던 자기 기대를 자기가 저버렸기 때문에 순간. 자, 우리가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 안다 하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무너지잖아요. 위기 앞에 무너지고 감정 앞에 무너지고 환경 앞에 무너지고 핍박 앞에 무너지잖아요. 그렇게 무너졌던 우리가 마지막 그날에 주님을 뵈었고 마치 얼굴을 대하는 것처럼 모든 걸 알게 됐을 때, 그 사랑을 알고 그 은혜를 알게 되었었을 때, 그래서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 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각기 애통할 거라고 그랬어요. 각기. 계시록 일 장 칠 절에 세상이 그를 보고 애통할 것이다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한데 지금은 우리가 이 죄성과 육신으로 인해서 온전히 못하고 그로 말미암아 주님을 배웠었을 때 애통할 수밖에 없는 그것을 미리서 얘기해 주고 보여주는 거죠. 우리 오늘 삶이 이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의 모든 삶에 기대를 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무슨 기대를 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이루실 것을 기대하는 예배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여자의 후손이라는 세상은 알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감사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에 기대가 넘쳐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기대가 커지게 하시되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기대하는 예배자의 삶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삶을 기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게 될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